안녕하세요, 양띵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일본에 제가 최근에 갔다 왔는데 일본에서 사온 쇼핑 하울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본 하울. 아, 지금부터 하나씩 양띵은 어떤 거를 구매했는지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얼마큼이나 사왔냐면요. 바로 완전 엄청 많이 사왔어요. 자, 이걸 하나씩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거 첫 번째 벌써 눈에 엄청 띄었죠? 네, 이건 저희 양띵티비 크루 중에 한 명이 노른자 흰자 옷을 입고 싶다고 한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를 위한, 어, 단독 상품! 가격은 한 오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네, 퀄리티가 되게 좋아 보이죠? 한눈에 보더라도. 네, 자, <laughs> 이거, 이거를 사왔고요. 제일, 제일 커요. 사온 것 중에. 그리고 이거는 사천 원짜리 포핀쿠킨인가? 삼천 원짜리? 이번 그 포핀쿠킨의 새로 신제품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샀어요. 이렇게. 뭐, 뭐 뭔지 잘 모르겠는데, 어, 여튼. 이거는 동생 주려고요. 동생이 현재 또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올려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건 밴드예요, 밴드. 제가 일본 여행을 다녔었을 때 새로 시, 어, 새로 신발을 사서, 잠시만요. 영상 전화가 오네. 여보세요? <laughs> 어, 어, 웃겨서. 아니, 나 지금 영상 찍고 있거든? 혼자서? 어, 이거 끝나고 전화할게. 음. 아이고. 자, 네. 깜짝 출연 강석이었네. 자, 일단 이거는 제가 일본에서 신발을 새로 샀었을 때 신발, 신발 이렇게 새로 사면은 발꿈치 여기 뒷부분이 아프잖아요. 그때 밴드를 사러 갔더니 딱 요거에 최적화된 밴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샀었는데 이틀 동안 샤워도 했지만 떨어지지 않고 그리고 금세 나와서 어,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꼭 다음에 갈 땐 사와야겠다 라고 했던 제품이에요. 이거는 정말 강력 추천입니다. 진짜 여성분들, 어, 진짜 새로운 구두 신거나 할 때마다 까지잖아요. 그때 이거 붙이면 진짜 좋더라고요. 근데 이게 한국에도 이 브랜드가 들어온다고 들었어요. 다음은 좀 민망한 제품인데 <laughs> 어, 이거는 뭐 수영복 옷, 그 비치웨어? 네, 모르겠어요. 여튼 그런 거 입을 때나 그리고 드레스 같은 거 입을, 원피스 입을 때, 어, 브라를 못 차는 옷을 입었을 때 그때 딱 그 부분만 가려주기 좋을 것 같은 그런 거, 거를 팔길래 샀어요. <laughs> 아, 다음은, 어, 이거는 여러분들도 일본 가기 전에 검색하면 한두 번은 보셨을 것 같은 헤어팩이에요. 헤어팩. 이게 허니 헤어팩이라 해서 꿀 헤어팩? 뭐 그런데 뭐 되게 좋대요. 뭐 부들부들거리고 찰랑찰랑거리고 그런다고 하, 해가지고 일단 좋은지 안 좋은지는 써봐야 알기 때문에 여러 개 사오지 않고 딱 하나를 사왔어요. 그래서 한번 써보려고요. 냄새부터 한번 맡아볼게요. 저는 이게 기능성도 좋지만 좀 향을 되게 많이 보는 편이라, 오, 완전 꽉꽉 잠겨있어갖고 안 열리는데, 뭐야, 진짜 안 열려. 어, 아! 안 열어도 이미 따져 있네. 어, 냄새는 진짜, 오, 합격. 진짜 냄새 엄청, 음, 냄새 진짜 좋아요. 이게 거기다가 효과도 좋다고 하니까, 네, 한번 하나 사봤습니다. 자, 다음은 좀 신기한 제품이에요. 어, 저희 양, 어, 양띵TV 마인크래프트 채널에서 랜덤 박스를 가지고, 어, 좀 약간 이런, 이런저런 컨텐츠를 만든 적이 있는데, 이 랜덤 맛 약이라고 하네? 근데 약 모양처럼 만든 거지 약간 캔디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것은 명란젓 맛, 어떤 건 레몬 맛, 뭐 여러 가지 그냥 랜덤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거 그냥 재밌을 것 같아서 샀어요. 자, 이거는 그리고 제가 몇 개는 개봉을 했거든요. 이거는 개봉을 한 제품인데 뭐냐면은 고양이 마스크팩이에요. 이걸 쓰면 귀여운 고양이가 된다고 해갖고 샀는데 왜 개봉이 돼 있냐면 어디선가 새는 것 같더라고. 어, 역시 여기서 새더라고요. 여기서 스킨, 스킨 여기 있는 마스크팩에서 나오는 스킨들이 새가지고 제가 이게 박스가 젖었길래 개봉을 해놨는데 보시면 여기 얼굴이 어떤 식으로 되는지 여기 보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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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자, 귀엽고 기능까지 좋으면 더 좋겠다. 근데 어디선가 뜯어져서 새더라고, 아쉽게도. 봐봐, 벌써 묻었어, 여기. 이런 거는 목에다가 이렇게 발라줍니다.
자, 다음은 칼로리를 뭐 이렇게 줄여준다라는 그런 약을 한번 사서 먹어본 적이 있는데 솔직히 효과를 본지는 잘 모르겠어요. 계속 쪘거든요. 근데 이번에 또, 어, 그런 제품 중에 또 유명한 게 하나가 더 있다고 해서 제가 사봤어요. 여기 보면은 치즈 모양도 이렇게 막, 어, 피자 치즈 뭐, 뭐 이렇게 있고 자극적인데 여튼 이거는 효과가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하나를 사왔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제품은 좀 여러 개 사는 거 아깝더라고. 안, 안 써. 그리고 이거는요. 이거는 발에 붙인 패드예요. 근데 이게, 어, 이렇게 붙이면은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제품의 그런 효과로 인해서, 어, 나의 뭐, 뭐 나쁜 성분을 빼가지고 검게 변한대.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를 샀는데 사실 지금 이거, 이거 하나는 뜯어서 제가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이고. <laughs> 붙여놓은 상태예요, 이미. 발이 너무 더럽다. 붙여놓은 상태예요. 거, 좀 몇 시간 됐는데 한번 뜯어서 볼까요? 오! 약간 겉부분이 좀 검정색으로 변하긴 했어. 더 오래 붙이면 더 검정색으로 변하겠지? 아직 붙인 지 조금 더, 더 돼야 될 것 같아. 붙인 지 한, 한 삼, 사십 분 됐거든요. 이거를 붙이면서 아, 이거 그냥 내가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 어떤 거 사왔는지 보여드리면 좋겠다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또 쇼핑 리스트 중에 제일 유명한 것 중에 하나예요. 네, 시세이도 뷰러죠. 네, 뷰러 중에 왕이라고, 퀸이라고 불리는 뷰러인데, 어, 되게 지속률 높게 속눈썹이 올라간다고 해서 저 또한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한국보다 일본이 가격이, 어, 절반 가격이어가지고 또 갈 때마다 하나씩 사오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뷰러는 맨날 사도 사도 잊어버리더라고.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우리 집에 분명 블랙홀이 있는 게 분명해. 자, 다음인데요. 다음은 제가 입욕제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입욕제를 샀는데 좀 특이한 입욕제예요. 보시면 생강이랑 마늘 입욕제예요. 생강이랑 마늘 입욕제. 그리고 이거는 고추 입욕제야. <laughs> 어떤 느낌일지 좀 약간 한국에선 보기, 어, 본 적이 없, 없는 그 성분으로 만든 입욕제라 궁금해서 사왔어요. 기대가 됩니다. 자, 다음은 이건데요. 제가 원래 평상시에 쓰는 KATE 붓펜이에요. 여기 보면은 저 거미줄로 되어 있는 이 모양의 붓펜을 쓰는데 이게 하나에 한국에서는 만 삼천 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거기서는 두 개 가격이길래 두 개 가격이 만 삼천 원이길래 쟁겨두려고 사놨습니다.
다음은 제가 이거, 이거는 이미 썼기 때문에 제가 쓰는 제품만 일본에서 자꾸 이것저것 까보는, 까봐가지고 저는 세금 면제를 받잖아. 근데 여러분들은, 어, 이렇게 사용하지 않는 제품들은 뭉쳐가지고 tax free를 받으셔가지고 세금을 깎으면 한 만 원, 이만 원 정도 절약을 하실 수 있으니까 꼭 알아두시고, 저는 이미 일본에서 썼어요. 써가지고 여기 더럽게 머리카락이 막 붙어있는데, 이거는 열을 여기 롤에 열, 열을, 열판 같은 게 붙어 있어서 요거를 하고 나서 드라이를 했을 때 오래 간다고 해서 샀는데, 어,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을 사서 친구한테 야, 이런 게 있다라고 보냈더니 다이소에도 판다고 하더라고요. 꼭 일본에서 사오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자, 그리고 일본 쇼핑, 쇼핑 해야 되는 리스트 중에 꼭 빠지지 않는 시세이도 네, 퍼펙트 휘프이에요. 이번에, 어, 메뉴가 리뉴얼 됐다고 하는 게 맞나? 하여튼 그래가지고 모양이 조금 바뀌었는데 같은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강조를 해놨더라고요. 막 사람들이 헷갈려서 안 살까봐. 근데 이게 저도 그냥 기본 세안제로 그냥, 어, 조금 짜서 이렇게 거품을 냈을 때 거품도 잘 나고 세안도 좋아서 그냥, 그냥 쓰는, 어, 세안제인데 한국에서는 가격이, 어, 두 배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천오백 원 정도에 샀습니다. 그래서 두 개 합쳐서 약 구천 원 정도 줬어요. 거의 한국에서 하나 가격이죠? 자, 이거는 되게 막 넘버원 넘버원 스티커가 돈키호테에 엄청 많이 붙어있더라고. 그래서 샀어. 그리고 저 또한 블로그를 검색을 해가지고 어떤 걸 사면 좋을까라고 했더니 이 제품을 꼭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샀는데 되게 밀크 타입의 뭐 로션이라고 막 그러더라고. 근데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로션들이 다 썩어가지고 한번 써보려고 샀습니다. 한번 하나 이렇게 뜯어볼게요. 로션을 한번 뜯어볼게요. 로션이 어떤지 바로 뜯어서, 음, 그냥 뭐 보이나요? 그냥 좀 약간 밀크 질감이라고 막 그렇게 블로그에 써 있었는데 냄새는 별로 무향인 것 같아요. 냄새가 아예 없어. 없다 못해 좀 약간 마요네즈, 마요네즈 냄새가 나는, 나는 것 같은데? 향은 없으니까 좀 그렇다. 근데 되게 촉촉해요. 촉촉해. 그리고 찐득함도 많이 적은 편이고, 한번 이번 다 써가는 로션 스킨 다음 대용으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한국에서는 가격이, 어, 좀 비싼 편인데 일본에선 가격이 거의 반값이라고 해가지고 사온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죄송해요. 제가 이것도 뜯어 먹었어요, 이미. 이러면 안 되는데 영상 찍을 계획이 없었어가지고 뜯어 먹었는데 이게 바로 곤약 젤리라고 해서, 어, 되게 쫀득쫀득한 식감을 가졌는데 곤약으로 만들어서 칼로리가 적은, 네, 살이 찌지 않는 젤리라고 한국에서 되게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제일 맛있는, 맛있다고 소문난 복숭아 맛과 포도 맛을 사와서 제가 먹어봤어요. 먹었는데, 아이고 다 떨어졌다. 먹었는데 저는 솔직히 막 엄청 다른 젤리보다 쫀득쫀득하다라는 걸 좀 못 받았고 너무 맛있어, 이건 쟁여놔야 돼 라고 할 정도로 무게감을 이기면서 사올 만한 제품인가? 라고 좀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었어요. 개인적으로. 근데 뭐 맛은 살이 안 찐다는 게 또, 또 이렇게 제일 좋은 점이니까 한번 먹어볼까요? 아까도 엄청 두세 개 집어 먹었는데, 자, 이렇게 생겼고요. 먹어볼게요. 이렇게 딱 뜯으면 여기에 시럽이 있을 것 같잖아. 약간 뭔가. 근데 그런 건 없고. 아? 젤리를 별로 좋아하는 편이 아닌 저는 다른 점을 잘 못 느낄 것 같은 식감인 것 같아요. 뭔가 좀 더 쫀득한 것 같긴 한데 약간 후루룩 먹는 그 시럽 같은 게 없으니까 좀 아쉬워. 좀 밍밍한 것 같아. 제가 느끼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다음은 자, 제가 일본에 가면 항상 밀크티를 사 먹었었어요. 근데 이 밀크티가 티팩형으로 나왔다고 하길래 이걸 샀어요. 근데 이거 말고도 이미 한국에 이제는 로얄 밀크티 브랜드가 들어왔기 때문에 쉽게 먹을 수가 있어서 굳이 사지 않아도 되지만 저는, 어, 집에다 두고 먹으려고, 어, 티팩용 로얄 밀크티를 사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일본에 가면 항상 그 양배추가 되게 쉽게 볼 수 있어요. 그 일본 음식점에 가면은 특히나 맥주 먹으러 가면은 기본으로 양배추를 주는데 거기에 뿌려지는 드레싱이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 드레싱을, 어, 편의점에서 하나 싸게 구입을 해왔습니다. 이게 아마 삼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 삼천 원. 집에서도 그냥, 어, 싱싱한 양배추에다 먹으려고. 그리고 이건 입욕제, 아까 전에 그 고추 입욕제. <laughs> 어, 어, 좀 약간 왜 뭔가 민망한데 여튼 그 입욕제, 어, 아까 전에 소금 타입이었다면 이건 조금 가루 타입. 가루 타입.
자, 이거는 제가 이미 깠어요. 먹으려고. 이미 까서 먹, 먹던, 먹던 것들도 있는데 어디 갔지? 여튼 쏟아졌나? 이건 자가비 과자인데 박스에 원래 포장이 돼 있었는데 이미 뜯었어요. 다섯 봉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한 봉지는 먹고 지금 네 봉지 남았어요. 자, 다음. 요거 섀도우. 거기에 화장품, 돈키호테에 화장품이 전시가 돼 있었는데 거기서 이렇게 샘플 이렇게 나온 거 써보다가 펄감이 너무 예쁘길래 샀어요. 그냥 이거 하나만 들고 있으면 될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어, 어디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것도 뜯어서 미리 사용을 해봤어요. 이거는, 어, 안약이에요. 안약. 또 일본이 약이 유명하다고 들어가지고 그 중에서 유명하다고 했던 브랜드 중에 안약! 안약. 저처럼 스마트폰도 많이 보고 컴퓨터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눈이 쉽게 피로할 수 있는데 그때 넣으면 좋다고 해서 강도가 여기 일부터 그 일부터 칠까지 있는데 보이나요? 일부터 칠, 여기 일부터 칠까지 있는데, 어, 이 강도, 그냥 약간 시원한 정도의 네, 약을 사왔는데 아까 넣어보니까, 어, 되게 그냥, 그냥 뭔가, 뭔가 시원하면서 눈이 리셋되는 느낌, 느낌을 받았어요. 자주 넣는 것도 안 좋다고 하니까 알아두시고, 아까도 밴드를 보여드렸었는데 두 가지의 또 다른 밴드예요. 바로 이거는 물에 강하다는 물 방지 밴드. 그리고 요거는, 어, 모기 물린 곳에 붙이면 간지러움이 덜하고 빨리 낫는다고 해서, 어, 가져온 네, 모기, 모기 물림용 밴드입니다. 어, 밴드도 두 개를 더 샀고, 어, 그리고 이것도 또 입욕제예요. <laughs> 입욕제인데 이거는 디즈니랜드 공주들과 디즈니들이 이렇게 캐릭터들이 있는 입욕제인데 동그란 색의 입욕제예요. 근데 이걸 넣으면 랜덤적으로 장난감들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선물용으로 쓰거나 제가 쓰려고, 어, 제가 샀습니다. 이게 보일란지 모르겠는데 이게 랜덤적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어, 또 일본에서는 손톱깎이나 쪽집게가 되게 잘 된다고 들었어요. 집에 있는 쪽집게가 눈썹 뽑는데 너무 안 뽑혀갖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간 김에 쪽집게랑 손톱깎이를 세트로 이렇게 같은, 같은 곳에서 나온 것 같은 거를 네, 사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말고도 어, 제가 안 가져온 것 같은데 잠시만요. 제가 면세점에서 쇼핑한 것도 있거든요. 그것도 가져와 볼게요. 이미 다, 다 개봉을 해버려가지고 자, 이거는 제가 원래는 일본에 가면 도쿄 바나나라든지 막 되게, 어, 로이스 초콜릿인가요? 하여튼 그 유명한 초콜릿들을 많이 사왔었는데 이미 다른 분들한테 많이 받았다고 먹어본 경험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일본 현지인분께서 저 한국에 오셨을 때 저한테 주셨던 쿠키가 되게 맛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게 고급 포장이 돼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샀어요. 이, 이 모양인데 어, 이 모양인데 가격은 만 칠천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 가격은 별로 이렇게 싼 편은 아니고 좀 비싼 편인데 쿠키가 되게, 어, 위에 좀 뜯어서 보여드리자면 쿠키가 약간 한국 아기 베베 과자 같은 되게 부드러운 과자인데 과자, 과자이기도 하고 그리고 약간 쿠쿠다스처럼 잘 부서지는 과자인데 이 안에 치즈가 들어가 있어요. 치즈. 근데 그 치즈가 진짜 맛있고 너무 그냥 맛있더라고요. 과자 자체가. 그냥 맛있어. 그래서 기억해놨다가 사왔어요. 그래서 어, 지인분들께 드리려고 샀는데 제가 다 먹고 있다는 함정이. 음. 아, 그리고 이거는 짜잔! 사케 잔이랑, 어, 사케를 담을 수 있는 병이 들은 짠, 도쿠리라고 하나요, 이걸? 어이구, 어이구, 깨지겠다. 조심해야겠다. 네. 이걸 샀어요. 어, 가격은 만 삼천 원 정도 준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예쁘고, 제가 또 애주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어, 소주를 담가서 먹어도 좋진 않겠지? 모르겠어. 소주는 소주 병에 먹어야 맛있는데, 여튼 사케 먹을 때 여기다 넣어서 먹으면 좀 더 분위기도 나고 좋을 것 같아서 하나 정도 집에다 둬야겠다. 장식용으로 두든 진짜 여기다 먹든 하려고 샀어요. 근데 장식용이 될까봐 일본에 계신, 어, 분에게 직접 추천을 받은 이 사케도 같이 사왔습니다. 이 사케는 여기 라벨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금색 라벨이 제일 비싸기도 하지만 제일 부드럽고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 사케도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한국에서는 가격이 한 세네 배나 비싼데, 어, 면세점에서는 삼, 사만 원이면 구매를 할 수 있다 해서 그래도 비싼 가격이지만 훨씬 더 비싸다고 하길래 한번 고급 사케를 한번 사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사온 도쿄 쇼핑, 어, 쇼핑 품목, 품목? 목록은 여기까지인데요. 어떻게 여러분들이 즐겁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쇼핑하는 데에 도움이 조금이나마 됐으면 좋겠는 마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양띵은 또 다른 재밌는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쇼핑 되시고 즐거운 여행 하시길 바라고요. 양띵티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자, 이렇게 바르고, 어, 상당히 매트하다. 그리고 납작붓이에요. 납작붓. 납작붓이고, 납작붓이라서 이런 식으로 펴서, 펴 바르는 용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뭐였냐? 피치 크러쉬. <laughs> 아, 이게